지식의 놀이터다?
당신이 찾던 지식교양?
공평한 뉴스, 국민의 시선?
파격적인 아이디어와 상상력으로 뉴스를 디자인하는 시선뉴스입니다.
여러분은 정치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대한민국 정치인과 함께하는 나는 정치인이다. 오늘은 은평구청의 김우영 구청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서울 은평구청장 김우영입니다.
구청장님, 저희 지금 얘기 나누고 있는 이곳 굉장히 정서적이고 굉장히 아름다운데 셋이서 문학관이라고 들었어요.
네.
어떤 공간이죠?
여기는 이제 우리 은평 한옥마을의 시범 한옥으로 지었던 공간인데요. 우리 한국의 그 긴 문인 세 분을 여기에 모셨어요. 그 이외수 작가님, 중광스님, 천상병 시인. 이 세 분을 이 북한산 올라가는 많은 관람객들한테 한번 좀 산에 올라갔다 내려오시면서 한옥도 보고 이 세 분의 어떤 작품 세계도 한번 엿보시라고 이 셋이서 문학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셋이서라는 게 어떤 의미일까 궁금했는데 그런 또 의미가 있었군요.
네.
먼저 민선 5기와 6기 이렇게 은평구청장으로서 연임하고 계시는데 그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정책이 있다면 어떤 것이죠?
삶의 현장에 가까운 기초지방정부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절되어 있는 사람들을 마을 속으로 다시 들어올 수 있도록 하고, 공동체 속에서 문화가 꽃피도록 하고, 이제 그런데 민선 5기 때부터 관심을 가졌죠. 그래서 한 게 이제 도시재생사업이에요. 또 이제 은평구 산새마을이 그 출발이었고요. 그리고 구산동 도서관 마을이라고 여러분들 뭐 네이버에서 한번 검색해 보시면 작년에 대한민국 공공건축 대상을 받았어요. 기존에 있던 연립주택 상황을 보니까 멀쩡한 주택이에요. 단독주택도 아주 오래된 건 헐고 그대로 있는 주택을 이어붙이는 방식으로 리모델링형 신축을 했어요.
그야말로 재생이네요.
네, 재생형 도서관을 지었는데 기존에 있던 마을이 연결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도서관 마을이라는 컨셉을 하게 됐는데 지금 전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견학을 오고요. 그 만화도서관은 아주 옛날 연립주택 그걸 살렸기 때문에 아주 작은 작은 밀실과 같은 효과가 있고, 그건 이제 하나의 마을 재생사업으로 볼 수가 있겠죠.
네, 도시재생사업 외에 또 다른 중점을 둔 정책이 있었다면요?
제가 의미 있게 생각하는 그 작은 사업이 하나 있어요. 이제 구산동에 은빛주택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이분들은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에요. 뭐 기초생활수급비, 뭐 기초연금 이런 걸 받으셔도 그것의 절반 이상을 임대료로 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 그렇네요.
이분들을 11명을 모았어요. 그래서 신축을 했습니다. 이제 그 어르신 공동체 주택을. 그리고 1층은 주차장을 만들었는데 어르신들이 차가 없잖아요. 이 주차장은 동네 주민들에게 주차장을 개방을 하고 거기서 주차비를 걷어서 어르신들이 그 운영도 하고 뭐 어떻게 보면 일자리도 만들어지죠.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관계망을 형성하는 것이고 주거 환경을 또 개선하는 것이고 또 사회복지가 요즘은 찾아가는 서비스잖아요.
그렇죠.
찾아가는 동주민센터가 있잖아요. 11가구가 각기 반지하에 살 때는 13군데를 찾아가야 되는데 지금은 한 군데만 가도 11가구 구성원을 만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네요.
그러니까 뭐 이거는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그런 사업이다. 그런 데 대해서도 아주 의미를 느끼고 이걸 좀 더 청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이제 청년 공가 프로젝트라고 해서 빈집을 임대를 해가지고 리모델링을 해서 옛날 신촌 하숙집처럼 청년들이 뭐 월세 50만 원 이상 가는 그런 월세 부담 때문에 힘들잖아요.
굉장히 부담되죠.
그래서 절반 이하로 임대료를 줄였어요. 그런 것도 그 공동체를 회복하는 그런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많은 것들 정책 중에 가장 뿌듯한 정책, 나 이 정도 성과 이뤄냈다, 자랑할 만한 어떤 성과가 있다면요?
주민 참여 예산제가 아닌가 싶어요.
주민 참여 예산제.
네. 세금 내는 주민이 직접 그 세금을 어디에 쓸 건지를 선택하는 그 제도가 주민 참여 예산제예요.
직접적으로 시정에 직접적으로 참여를 하는 게 되겠네요.
네네. 그러니까 단지 이제 뭐 민원을 듣는 차원이 아니고 우리가 가용한 예산이 예를 들면 뭐 10억이 있다, 20억이 있다. 그 20억을 놓고 주민들이 직접 제안을 하고요. 또 모바일, 요즘 뭐 스마트폰 다 갖고 있으니까 모바일로 투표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은평구는 최대 주민 10명 중에 1명이 그 주민 참여 예산제에 투표를 했어요. 그러면은 행정의 효율이 올라가죠. 생산성이 높아지죠. 주민의 편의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직접민주주의는 대중의 지혜를 집단 지성을 모으는 그런 방식이고, 여러 가지 요즘 과학적 실험에 따르면 한 명의 엘리트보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아이디어를 교류할 때 훨씬 더 생산성이 높다는 결과가 실험을 통해서도 나오거든요. 네.
네, 이렇게 주민들과 함께 직접 함께 만들어가는 행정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지금까지 이뤄온 것도 있지만 또 앞으로 만들어갈 은평구도 있을 것 같아요.
부산에서 의주로 올라가는 이천리의 정중심이 은평구 녹번동이에요. 그래서 거기를 양천리라고 불리거든요. 양쪽으로 천리다. 그 양천리가 있는 데가 서울혁신파크라는 그 서울시가 조성한 사회혁신파크입니다. 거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통일 비용이 1천조 원. 엄청난 비용이 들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야, 통일하면 돈 많이 들겠다 하지 말자 이럴 수 있는데, 통일 비용이 1천조도 있지만은 통일 효과는 일경 1천조 원. 일경. 예. 그래서 우리 한반도가 사실은 그 실크로드로 연결돼 있잖아요. 네. 근데 분단 때문에 우리는 섬나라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 분단을 극복하고자 하는 그 의지의 출발점이 어디겠습니까?
중심인 은평구.
은평구 양천리인 녹번동도 되고요. 거기가 통일로예요. 통일로. 통일로 올라가는 통일로가 있고, 또 기차, 철도는 수색역이에요. 수색역은 인천공항으로 통하고 경의선을 통해서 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은평의 꿈이 뭔지 알겠죠?
네.
우리는 은평구가 조금 더 잘 살아지기를 바란다 라는 차원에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한반도가 바뀌어야 된다. 섬으로 제한되어 있는 우리가 대륙으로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의 변화가 있어야 되고, 그 속에 우리 은평구의 비전이 있는 것이다. 그렇게 큰 꿈을 꾸고 있죠. 네.
최근 정치권에서 자치분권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 남다른 의견이 있으실 것 같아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골목까지 따뜻한 복지국가를 만드는 것이 분권이다. 그리고 이 분권을 하려면 그 지금 현재 뭐 세입 세출의 측면에서 세입은 중앙정부로 8, 지방으로는 2, 8대2 구조예요. 그거를 이제 7대3으로 이 문재인 정부는 일단 변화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6대4로 바꾸고, 세출의 측면에서는 거꾸로 지방이 6, 중앙이 4예요. 그걸 예를 들면 한 5대5 정도로 재조정을 하는데 그것만 갖고는 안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최종 그 우리의 예산이 최종적으로 도달하는 지점, 그게 주민들이잖아요. 예전에는 분권하기 전에는 주민 1인당 복지 내지는 뭐 그 지역 예산이 1인당 100만 원이었다면 분권을 하면 200만 원이 되는 그런 식의 실제 주민들에게 더 많은 이익이 가는 쪽으로 이 그 예산의 물꼬를 변화시켜야 된다.
그래서 주민들에게 권한을 주고 선택권을 주면 나의 예산이 엉뚱한 곳이 아니라 나의 삶에 개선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게 이제 요즘 제가 생각하는 분권의 의미입니다.
자치분권이라고 그 권력이 지자체에 있는 게 아니라 그 핵심은 국민에게 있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네요.
그렇죠. 네네.
네. 네, 지금까지 김우영 구청장님의 정책 이야기 잘 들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더욱 개인적인 이야기로 더 재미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렇게 이른 나이에 최연소 구청장님을 하셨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욕도 많이 먹어요.
그렇죠. <laughs> 김우영 구청장님이 생각하시는 정치란 무엇인가요?
<laughs> 뭐 정치는